경과 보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월 달에 미술의 개혁과 발전을 위해 비전 한국미술 조강훈 대표와 사단법인 한국미술협회 제이십이 대 이광수 부이사장님과 함께 화합을 하였습니다. 종로구 낙원동 소재 제일빌딩 사백이 호에 사무실을 개소하였습니다. 사월에는 미술기획정책위원부서 분야별 지역별 칠십 명이 모였습니다. 사월에는 원로, 중진, 청년 세대별 협의체를 구성하였습니다. 유월에는 종로구 관훈동 어, 소재 오원 빌딩 육백이 호에 비전 한국미술 사무실을 개소하였습니다. 팔월에는 전국단체장 사무국장 초대전 개최, 라베르 갤러리에서 오십여 단체 참여를, 참여해 전시를 하였습니다. 어, 미술인 등산대회 설악산에서 팔백오십 명이 모여서 등산대회를 하였습니다. 한국화 제일 분과 사무실을 개설하였습니다. 구월에는 원로작가 선생님, 선생님께 듣다의 원로작가 간담회 엘마에때 뷔페 이백여 분이 참석하였습니다. 설화 제이 분과 개소, 한국화 간담회 엘파에테에서 모였습니다. 미술정책의원 구성을 하였습니다. 시월 달에는 한국화 제이 분과 개소, 대한민국 젊은 작가전 공평아트센터 팔십여 명 참석하여 전시하였습니다. 십일월에는 후보 등록 후 오늘 발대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셔서, 도와주셔서 우리 조강훈 후보님이 꼭 이십삼 대